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대한민국의 또 다른 강력한 전차 K 이십일에서 백오 중형전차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이미 대한민국의 마이너스 백오입니다. K 이십일은 원래 대한민국의 차세대 보병 전투 차량으로 기동성과 화력, 방호력을 고루 갖춘 궤도식 장갑차였습니다. 이 차량의 차체를 기반으로 백오 밀리미터 전차포를 탑재한 것이 바로 K 이십일에서 백오 경전차 혹은 중형전차입니다. 이 전차의 가장 큰 목적은 상대적으로 무겁고 가격이 비싼 별표 별표 주력 전차, 엠비티, 별표 별표를 대신해 가볍고 빠르면서도 강력한 화력을 발휘할 수 있는 보조 전력을 제공하는 것입니다. K 이십일에서 백오는 기본적으로 K 이십일 보병 전투 차량의 차체를 그대로 사용합니다. 즉, 알루미늄 합금과 복합 장갑을 결합한 차체는 가벼우면서도 상당한 방호력을 제공하죠. 무게는 약 이십오 톤에서 삼십 톤 사이로 K 투 흑표의 절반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. 탑재된 포탑은 백오 밀리미터 혹은 백이십 밀리미터 활강포를 선택적으로 장착할 수 있으며 자동장전 시스템을 통해 적은 승무원으로도 고속 사격이 가능합니다. 이 포탑은 코커릴 씨티씨브이라는 벨기에산 최신형 포탑 시스템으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면서도 차체에 무리 없이 장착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승무원은 보통 세 명 또는 네 명이 탑승하며 기동성과 작전 효율성을 높이는 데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K 이십일에서 백오 이 핵심은 바로 백오 밀리미터 전차포입니다. 이 전차포는 대부분의 구형 전차를 손쉽게 격파할 수 있으며 최신형 전차와의 전투에서도 측면이나 후면을 공격할 경우 상당한 위력을 발휘합니다. 또한 스마트 탄약과 공중폭발탄, airburst round 등을 사용할 수 있어 단순히 전차뿐 아니라 보병, 장갑차, 요새화된 진지까지 모두 효과적으로 타격할 수 있습니다. 부무장으로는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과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, 그리고 옵션에 따라 자동 유탄 발사기까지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즉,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단순히 가벼운 전차가 아니라 다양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는 다목적 화력 플랫폼인 셈입니다. K 이십일에서 백오는 천마력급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차체가 가벼운 만큼 기동력이 뛰어납니다. 최고 속력은 시속 칠십 킬로미터 이상, 부하 능력도 우수하여 강과 늪지에서도 작전이 가능합니다. 특히 K 이십일 보병 전투 차량의 장점을 이어받아 수상주행 능력도 제공할 수 있어 강과 하천이 많은 한국 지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이 점은 무겁고 둔한 주력 전차와 차별화되는 강력한 장점입니다. 방어력은 당연히 K 투 흑표 같은 최신형 주력 전차보다는 떨어집니다. 그러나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모듈식 복합 장갑을 채택하여 알피지, 기관포탄 등 중소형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.
또한 별표 별표 능동방어 시스템 에이피에스 별표 별표를 장착할 수 있어 대전차 미사일이나 로켓탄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까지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즉, 가벼운 체급이지만 현대전에서 생존할 수 있는 수준의 방어력을 확보하고 있는 것이죠. 그렇다면 K 이십일에서 백오는 어떤 상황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될까요? 첫째, 비대칭 전력 환경입니다. 예를 들어 북한이나 중동 지역처럼 구형 전차와 장갑차가 여전히 많이 쓰이는 지역에서는 K 이십일에서 백오가 전장을 압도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산악지형이나 도심전과 같은 제한된 환경에서 기동성이 뛰어난 K 이십일에서 백오는 훨씬 더 효율적으로 운용됩니다. 무거운 전차는 진입하기 힘든 골목길이나 산길에서 가볍고 빠른 K 이십일에서 백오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셋째, 수출 시장입니다. 모든 국가가 K 투 흑표 같은 초고성능 전차를 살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하지만 K 이십일에서 백오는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충분한 성능을 갖추고 있어 동남아시아, 중동, 아프리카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질문. K 이십일에서 백오와 K 투 흑표는 어떻게 다를까? K 투 흑표는 대한민국의 최정예 전차로 최신 기술과 최고 수준의 방호력을 자랑합니다. 그러나 가격이 매우 비싸고 무게도 오십오 톤이 넘어갑니다. 반면 K 이십일에서 백오는 상대적으로 가볍고 저렴하며 다양한 환경에서 쉽게 운용할 수 있습니다. 대신 방호력은 낮지만 기동성과 다목적성을 강점으로 내세웁니다. 쉽게 말해 K 투는 헤비급 챔피언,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라이트급 파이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현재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대한민국군보다는 수출용 무기체계로 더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동남아시아 여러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실제 계약 가능성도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. 또한 한국은 방산 수출 강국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K 이십일에서 백오 역시 향후 국제 무대에서 활약할 가능성이 큽니다. 정리하자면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대한민국의 방산 기술력이 보여준 또 하나의 걸작입니다. 무겁고 거대한 K 투 흑표가 아닌 가볍고 기동성 높은 K 이십일에서 백오는 다목적 전차 플랫폼으로서 앞으로도 꾸준히 주목받을 것입니다. 대한민국의 전차 개발은 이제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으며 K 이십일에서 백오는 그 다채로운 무기 라인업 속에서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만든 독특한 중형전차 K 이십일에서 백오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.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이 전차는 앞으로 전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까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